발표를 맡은 HRA 18기 김지혁입니다. 스토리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대 배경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대 배경은 이 당시에는 이제 라틴 아메리카의 식민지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보수파와 자유파의 정치적 혼란과 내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20세기 라틴 아메리카의 현대화, 전통이 무너지고 현대화가 돌아오면서 사람들이 조금 더 외로워지고 고독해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마법적 리얼리즘, 이 소설가가 마법적 리얼리즘을 기반으로 쓴 책입니다. 아우렐리아노 호세와 아마란타의 관계입니다. 아우렐리아노 호세와 아마란타는 서로 이제 에게 이끌려 사랑을 나눕니다. 근데 아마란타는 자신은 너의 고모라며 완강하게 거절을 합니다. 그녀는 우리가 애를 낳으면 돼지꼬리와 달린 애가 나올 거라고 말을 합니다. 반란군들은 확대되고 정부는 휴전 협정을 내놓았지만 아우렐 대령은 게리넬도에게 이것에 찬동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우렐리아노 대령은 마콘도로 숨어 들어와서 사령부를 해체합니다. 그들은 게리넬도와 부하들을 데리고 마콘도로 떠났습니다. 정부와 야당이 전쟁이 끝났음을 알리는 공동선언문을 발표했고 아우렐은 7차례 걸쳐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전쟁이 끝난 다음에 마콘도의 시장이 된 사람은 보수파 군대의 장군인 호세 라쿠엘 몽카다였습니다. 그는 무력에 반대했고 전쟁을 좀 더 인간적으로 수행하는 데 같이 하자고 아우렐에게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아우렐 대령이 새로운 싸움을 벌일 계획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한편 아우렐리아노 호세는 극장에서 수색을 하는 정부군이 거절을 하자 총에 맞아 사망을 합니다. 이 정규군 횡포에 분노한 호세 라쿠엘 몽카다 장군은 다시 마콘도 행정과 군사지휘의 권력을 맡습니다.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은 무장이 잘된 부하들 1000명을 거느리고 마콘도를 공격했습니다. 이 라카엘 몽카다는 공격을 했습니다. 이 라카엘 몽카다는 결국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아우렐이 사형 직전 몽카다를 찾아갔고 몽카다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싸움을 했고 군사 정권에 대한 생각을 너무 깊이 해왔기 때문에 자네도 그들 못지않게 나쁜 사람이 되었어. 이어 자네는 마콘도의 역사상 가장 폭군적이고 악질적인 독재자가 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9장입니다. 이렇게 전쟁이 마무리가 되고 전쟁의 덧없음을 가장 먼저 느낀 사람은 게리넬도 마르케스 대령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이 공허했습니다. 그가 누리는 안식처는 아마란타의 바느질방뿐이었습니다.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이 마콘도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는 많이 변해 있었고 작전 결과를 보고하는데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게리넬도 마르케스 대령은 그에게 말합니다. 자네는 산채로 썩어 있다고 말합니다.
자유파의 사절단이 마콘도의 마을에 왔고 편지를 전했습니다. 이 편지의 내용은 이 자유파 보수파를 지지하는 행동을 해라라는 내용이었는데 그 편지를 읽고 자유파였던 아울렐리아노 대령은 이제 오히려 나는 우리가 앞으로 현 정권을 옹호하는 자세를 갖추게 될지도 모른다는 결론을 내렸소라고 오히려 옹호하는 입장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한 부하는 그것은 곧 보수파의 정권이 옳음을 인정한다는 뜻이 되고 만다며 말을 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던 게리넬도 장군은 이것은 이제 배반을 하는 것이다라며 왜 배반을 하냐라고 물어보았는데 결국 이 아우렐리아노 대령은 서류에 서명을 하고 사절단에게 넘겨줍니다. 이 그 배반을 하냐는 이 말에 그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은 이 게리넬도 장군을 사형을 선고합니다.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은 그가 자신이 지나온 삶을 회의하고 깨닫습니다. 그가 행복을 느꼈던 순간들이라고는 은세공 작업실에서 황금 물고기를 만들 때뿐이었습니다. 그는 40년이라는 세월을 헛되이 보냈으며 이제 겨우 단순한 삶의 가치를 깨닫게 되었다고 말을 합니다. 그는 형을 집행하기 전에 게리넬도 마르케스 대령에 가서 그를 풀어줍니다. 그는 전쟁에 허덕였고 엄청난 회의와 우울이 밀려왔으며 끝내 자살을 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은 휴전을 위한 기념식에 갔고 휴전 협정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는 야외 천막 안으로 들어가 권총을 꺼내 그의 주치의가 요오드를 적신 솜으로 그의 가슴에 그려준 동그라미를 쏘았습니다. 그는 다행히 위험한 상태를 벗어났습니다. 우르슬라는 아직도 그러니까 우르슬라 어머니인데 아직도 밤나무 밑에 꿇어 앉아서 남편을 잡고 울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의 방에 나와 테라스 앞마당을 멍하니 쳐다보면서 다시는 전쟁에 대해 생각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우르슬라는 집에 다시 생기가 돌도록 치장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쌍둥이 형제 이야기입니다. 쌍둥이 형제 호세 아르카디오 세군도 아우렐리아노 세군도의 이야기입니다. 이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는 우르슬라에게 자물쇠를 채운 방에 무엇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근데 이제 우르슬라는 멜키아데스가 읽은 책들이나 그가 죽기 얼마 전에 글을 적어둔 종이 조각들만 잔뜩 있다고 말합니다. 그는 책을 읽느라고 정신이 팔립니다. 사람의 소원을 들어주는 마술 등장과 날아다니는 양탄자에 대한 이야기를 읽었는데 이 우르슬라에게 이 모든 이야기가 사실이냐고 물었고 그는 이 일이 모두 사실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갑자기 방 안에 혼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느꼈습니다. 멜키아데스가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빛을 받으며 두 손을 무릎 위에 놓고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 둘은 인사를 하였습니다. 멜키아데스는 그에게 해묵은 지식을 전해주려고 했지만 자기가 남긴 원고를 해석해주는 것만은 거절을 했습니다. 그는 말하길 100살이 될 때까지는 누구도 이 원고의 내용은 알아서는 안 된다고 말을 합니다. 이 아울렐리아노 세군도는 토끼의 번식 능력과 그 밖의 소들의 번식으로 동물의 우리를 증축할 시간도 없이 모든 것이 한꺼번에 번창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마콘도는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기적적인 번영을 누렸습니다. 돈은 집을 도배할 정도로 번영을 누렸습니다. 미녀 레메디오스는 카니발의 여왕으로 뽑혔습니다. 축제가 열렸고 마콘도의 사람들은 즐겁게 떠들어대며 광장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늪지대 쪽으로 난 길을 따라 황금빛 가마를 들고 몇 사람이 행진을 해왔습니다. 에메랄드 관을 쓰고 흰 단비 케이프를 두른 채 실려온 눈부신 미녀는 페르난도 델카르피오였습니다. 마을의 축제는 광란의 분위기로 물들어갔습니다. 축제의 분위기가 한창 무르익어 가는데 누가 즐거운 분위기를 깨뜨렸습니다. 자유파 만세라며 휘황찬란한 폭죽은 총성과 더불어 사라지고 공포의 비명소리에 음악도 사라지고 즐거움은 전율로 바뀌었습니다. 광장에는 죽거나 부상을 당해 쓰러진 사람이 많았고 다행히도 쌍둥이 형제는 미녀 레메디오스와 페르난도를 구출합니다. 학살 사건 6달이 지나고 나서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는 그 여자가 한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는 마을로 가서 페르난도 델카르피오를 데리고 와서는 마콘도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다음으로는 아우렐리아노 세군도와 페테르 코테스 그리고 페르난다의 관계입니다. 이 셋은 이제 그 세군도는 페르난다와는 이제 결혼을 하였고 이제 그 페트로 코테스와는 첩을 두어서 이제 첩으로 두었습니다. 네르난디아 조약의 기념을 축하하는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을 위한 축제가 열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방 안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우르슬라는 축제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일이라며 방으로 나오라고 했고 그곳에는 저마다 모습이 다른 17명의 사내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아우렐리아노의 자식들입니다. 그 중에 아우렐리아노 트리스테만이 마을에 정착을 했고 얼음 사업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는 여동생을 데려다가 함께 살 집을 마련하려고 알아보려다가 오랫동안 돌보지 않고 낡고 커다란 집에 흥미를 느낍니다. 그는 온갖 벌레, 잡초, 부서진 문들 사이를 헤집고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서서히 먼지가 가라앉기를 기다려 시야가 걷힌 다음에 보니 지난 세기에 입던 옷을 아직도 입고 벗겨진 머리에 얼굴 피부는 고독의 쓰라림으로 주름진 추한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는 그 여자, 그 있었던 일을 집안 식구들에게 얘기를 했고 그녀는 알고 보니 그녀는 얼마 전 남편이 죽어 집 밖을 나오지 않던 레베카였습니다.
아울렐리아노 트리스테는 얼음 사업을 하기로 합니다. 근데 이 사업을 현대화를 시키고 바깥 세상과 연결하기 위해 그는 철도를 세우자고 주장합니다. 우리는 마콘도에 철도를 끌어들여야 한다고 말을 하였고 그는 꿈을 이루기 위해 마콘도를 떠났습니다. 그가 돌아올 기미를 보이지 않고 아무 소식이 없이 여름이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그 순간 무시무시한 반야가 일으키는 기적이 울리고 서씩씩거리며 숨을 헐떡이는 소리에 마콘도가 흔들렸습니다. 그들 눈앞에 보인 광경은 꽃으로 화려하게 장식된 기차였습니다. 철도가 공식적으로 개통이 되었습니다. 기차는 수요일 11시면 정기적으로 마콘도에 도착을 하였고 마콘도의 길거리는 날마다 남자 여자들이 나타나 집시들 못지않게 각종 물건들을 팔아댔습니다. 그러던 어느 수요일 토파즈 빛깔 눈을 가진 미스터 허버트라는 사람이 마을 사람들에 껴서 마콘도에 도착을 합니다. 그는 풍선을 파는 사업가였고 부엔디아 집안에 초청이 되어 식사를 합니다. 그는 식사 도중 바나나 한 쪽을 먹더니 계산이 빠른 사람의 본능으로 맛을 보며 꼭꼭 씹어댔습니다. 그는 몸에 지닌 과학 도구를 가지고 바나나를 꼼꼼히 검토해보고 무게를 재보고 도구들을 가지고 마콘도의 온도를 측정하고 습도 등을 재었습니다. 수요일이 되자 기사들과 농경학자들, 수문학자들, 측량사들이 무리를 지어 마콘도로 와서는 미스터 허버트가 돌아다니는 지역을 여러 주일 동안 답사했습니다. 나중에 마을 사람들은 이들이 무슨 전쟁을 꾸미러 모여든 줄로만 알았습니다. 마을은 이렇게 물밀듯 밀려온 사람들로 마을을 차지하였습니다. 이제 각 미국에서 온 사람도 있었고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도 있었고 다양한 나라에서 국가의 사람들이 이 마을에 밀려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엔디아 지방 사람들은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라고 한탄을 했는데 이제 그들이 말하기로는 우리가 이곳에 찾아온 이유는 모두들 이곳으로 왔기 때문에 우리가 왔다고 답을 하였습니다. 이 바나나 열병에 조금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미녀 레메디오스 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오후 아마란타와 단면을 접고 안으로 들여오기 위해 마당에 나갔는데 오후 4시에 하늘을 날아올라 아무리 높이 나는 새도 쫓아가지 못할 만큼 창공으로 영원히 사라져버렸습니다. 아우렐리오 부엔디아 대령은 독재적인 외국인들에게 쫓겨났음을 한탄했습니다. 한 번은 한 아이와 할아버지가 길을 가다 아이의 실수로 경찰관과 부딪혀서 옷에 얼룩을 냈는데 그 경찰은 몽둥이로 아이를 갈기갈기 찢어 죽이고 할아버지의 목을 잘라버렸습니다. 이에 분노한 아울리아노 대령은 다시 전쟁을 시작하자고 하였으나 이제 마르케스 대령이 이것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한편 이제 아울렐리아노 아들들이 이제 처참히 죽음을 당합니다. 시체로 발견되고 총에 맞아 죽기도 합니다. 그 중에 살아남은 유일한 사람은 아우렐리아노 아마도르 뿐이었습니다. 이제 이 부엔디아 집안 사람들은 우르슬라는 이제 결국 장님이 되어 백내장에 걸려서 장님이 되었고 이제 아마란타는 레베카를 좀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뒤늦은 후회를 하였고 그는 누구보다 더 부드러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페르난다는 집안을 다스리는 이제 사람이 다시 집안을 다스리는 사람으로 되었습니다. 그녀는 말하길 올바른 사람은 바나나 농장과는 관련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호세 아르카디오 세군도가 이제 바나나 회사 실장이 되었는데 이제 같은 가족 집안 사람들이어도 바나나 회사와 관련이 되었기 때문에 경계 대상으로, 네, 경계 대상이라고 하였습니다. 네, 발표자 소감입니다. 네. 여기서 전 인상적이었던 인물이 여기서 이제 우르슬라입니다. 우르슬라는 이제 이 가문의 가장 큰 어머니이고 이제 이 마콘도라는 마을이 세워지기서부터 이제 계속 이어오면서 이 집안을 계속 먹여 살리고 그리고 전쟁을 겪고 되게 아이들을 키우고 이 힘든 그 상황을 이겨냈습니다. 혼자서 이제 타파해 나갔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근데 이제 가족들이 계속 이제 죽거나 이제 뭐 집 안으로 들어가거나 이런 상황에서도 꿋꿋이 이 집안을 먹여 살렸고 뭐 결국에는 병에 걸려 장님이 되었지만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인물이 제일 인상적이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책의 내용이 이제 책의 제목이 100년 동안의 고독인데 뭐 아울렐리아노 대령도 그렇고 뭐 레베카도 그렇고 이제 일을 겪어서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시 집안에 나오지 않고 계속 이제 고독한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이런 부분이 좀 네, 살면서 누구나 이제 이런 일들이 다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이 책은 이 작가가 누구나에게 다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고 그런 일들이 있을 때마다 어떻게 그들을 이해해야 되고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말해주는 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